안녕하세요, 냥덕입니다. 오늘은 왜 기록을 해야 할까? 와 제가 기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보면 갓생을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갓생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기록입니다. 기록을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려고 하는데 저의 경험에 빗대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요. 먼저 기록을 하려고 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삶을 효율적으로 살고 싶어서, 그리고 나를 알아가기 위해서, 또 성장하기 위해서 생각이 너무 많은데 그걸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마지막으로 삶을 돌아보고 싶어서 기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생각이 너무 많은데 생각이 많다 보니까 정리가 되지 않고 뒤죽박죽 섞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을 정리를 하고 나면 삶을 효율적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게 지금은 기록을 루틴 삼아 살게 된 것 같아요. 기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왜인 것 같습니다. 왜 기록을 하려고 하는가? 그게 정해지면 세부 목표가 정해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이어리를 어떻게 쓸 것인가가 정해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에게 다이어리는 일정 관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성장하고 싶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살고 싶은지가 정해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루틴이 정해지고, 그 루틴을 체크해 나가면서 기록의 즐거움을 알게 된 것 같아요. 결국 기록을 하는 이유는 삶을 효율적으로 살게 해주니까 인 것 같습니다. 저는 기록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이어리, 일기장, 필사 기록 노트, 프로젝트 기록 다이어리, 1일 1 그림 스케치북, 생각 정리 노트, 가계부, 주간 회고, 업무 일지, 이렇게 총 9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이어리는 일정 루틴, 기록하고 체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싶어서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를 생각했었고요. 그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했었습니다. 목표가 있을 거고, 그리고 그 성장하기 위해서 해야 할 세부 목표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면 개발자로서 성장하기 위해 관련 도서 읽기라던가 사이드 프로젝트 하기, 이 목표들을 언제 할 건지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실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시간별로 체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시간별로는 체크를 하지 않고 그냥 리스트화해서 하루에 그 일정을 소화했는지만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 만약에 안 하면 완전 실패한 느낌이 들거든요. 다른 일정이 생겨버려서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시간으로까지는 픽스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록하지 않으면 되돌아볼 수 없으니까 그게 가장 다이어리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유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일기장은 감정을 기록하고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 또 고민이나 고민을 적어서 내일 어떻게 살지 적기도 하고 하루를 감사하게 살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 작성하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생각이 빠지기도 하거든요. 저는 그런 쪽으로 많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큰데 그런 마인드를 바꾸고 싶어서 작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의 전환, 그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작성하고 그 밑에는 잘했던 일, 감사했던 일을 소소하게 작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엔 필사 기록장. 저는 책 읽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특히 심리 관련 도서나 자기계발 도서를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종이책을 사서 메모하며 읽는 것을 즐겨 하는데 그렇게 해오다가 좋아하는 글귀를 따로 모아보고 싶었어요. 자기계발 도서는 지침서 같잖아요. 그래서 와닿는 것도 많고 그런 문장들을 한데 모아보고 싶어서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한 가지 고민되는 게 조금 있었어요. 업무 관련 책들을 읽고 있는데 잘 안 읽혀서 고민을 하다가 10분 동안만 읽으면서 필사하는 거를 해봐야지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10분 하다가 집중이 잘 돼서 연휴 기간 동안에는 1시간 정도를 읽고 있어요. 무조건 필사를 하는 건 아니고 중요한 부분만 체크해서 작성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필사 기록을 하고 있다.
다음은 프로젝트 기록 다이어리. 말 그대로 사이드 프로젝트 일정 기록용인데 이 기록은 뭘 할지 그리고 오늘은 어디까지 개발할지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노션에다가 작성을 했는데 노션에는 구체적인 개발 내역을 기록하는 걸로 사용하고 일정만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기록 다이어리를 사용을 해서 일정별로 무엇을 했는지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날로그 감성, 필기 감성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찾아서 들여다볼 것 같아가지고 다이어리에 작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트를 사용하기로 했고요. 1일 1 그림 스케치북. 그림 그리는 걸 엄청 좋아하는 직장인입니다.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운데 1일 1 그림을 시작한 건 최근의 일이고 처음에는 가끔씩 취미로 그렸는데 항상 그림이 제가 원하는 대로 그려지질 않는 거예요. 고양이를 좋아해서 고양이를 그리는데 눈이 날카롭게 그려지고 선도 되게 지저분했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 19년도부터 그림을 그렸는데 작년부터인가? 제가 원하던 대로 귀엽게 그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 딱 1일 1 그림 그리기를 작년부터 시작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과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 스케치북을 사서 1일 1 그림을 실행을 하고 있고 지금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스케치북을 구매를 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도 남기고 있는데 흰둥이 2020을 치고 들어가면 보일 거예요. 한 번씩 들려봐 주시는 것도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생각 정리 노트. 요즘에 생각 정리가 잘 안 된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생각이 무척 많고 꼬리에 꼬리를 물기 때문에 정리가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정리 노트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쿠팡에서 아르디움이라는 모눈 노트를 팔길래 봤는데 웬걸 디자인이 한국 전통 한옥 디자인, 궁궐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가격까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에 대한 것만 집중해서 쓰니까 정리가 잘 되더라고요. 지금도 여기에 처음 작성했던 게 무엇이었냐면 기록을 왜 하려고 하는가를 주제로 작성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성하다 보니까 이게 곧 아이디어가 되고 콘텐츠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게 된 거죠. 어떻게 하냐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한 가지 주제를 정해서 그 주제에 대해서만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주제에서만큼은 정리가 되거든요. 하루에 여러 주제를 정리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만 작성하더라도 굉장히 할 말이 많아요. 문체는 대화 문체를 사용하면 가상의 상대에게 내 얘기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지고 재미있어서 어렵지 않게 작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작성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보고 싶어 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면 한번 작성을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달려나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기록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랑 같이 기록을 해보는 삶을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